중기부는 고금리와 고물가로 어려움을 겪는 소상공인을 위해 공과금, 운영자금, 배달비 등 삼 대 분야에 대한 집중 지원을 결정했습니다. 이번 지원은 소상공인의 경영 부담을 완화하고 경제 활력을 불어넣기 위해 마련되었습니다. 구체적으로 살펴보면 먼저 공과금 부담 경감을 위해 이천이십사 년 또는 이천이십오 년 연 매출 삼억 원 이하의 소상공인에게 전기, 가스, 수도 요금 등에 사용할 수 있는 디지털 크레딧이 오십만 원 한도로 지원됩니다. 신청은 부담경감 크레딧 케이알 또는 소상공인 이십사 웹사이트를 통해 가능하며 칠월 십사일부터 십일월 이십팔일까지 접수받습니다. 다음으로 운영자금 지원을 위해 신용점수가 낮은 소상공인에게 최대 천만 원 한도의 비즈플러스 카드가 발급됩니다. 이 카드는 최대 여섯 개월 무이자 할부 혜택과 첫해 사용 금액의 삼 퍼센트 캐시백 혜택을 제공하며 지역신용보증재단을 통해 신청할 수 있습니다. 신청 기간은 칠월 십사일부터 십이월 삼십일일까지입니다. 마지막으로 배달 및 택배비 지원을 위해 연 매출 삼억 원 이하의 소상공인에게 배달 및 택배비 실적에 따라 최대 삼십만 원이 지원됩니다. 이번 삼 대 지원 사업은 총 일조 오천육백육십억 원의 예산이 투입되는 대규모 프로젝트로 어려움을 겪는 소상공인들에게 실질적인 도움이 될 것으로 기대됩니다. 자세한 내용은 중소벤처기업부 또는 소상공인시장진흥공단 웹사이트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